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과목 오리엔테이션을 하겠습니다. 2과목에 대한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데 어떻게 공부하시면 된다 하는 지도죠. 세부적인 건 이제 각 파트별로 또 설명을 들으시면 됩니다. 오리엔테이션이다. 가볍게 생각하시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산업안전지도사 1차 2과목 산업안전 일반이죠. 산업안전 일반. 요거는 한 번만 공부를 잘 해놓으면 평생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점수 받을 걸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오리엔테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들은 2016년, 10년 전이죠. 이때부터 계속 만들고 업데이트 시켰어요. 그래서 개정 4판 해서 지금 저희가 냈는데, 우리 수년간 많은 합격자를 배출했다. 에듀안전에서 거의 3분의 1, 건설안전 3분의 1 이상 될 거예요. 많은 합격자를 배출했고, 지도사의 3분의 1이니까 엄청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출제 예상 문제, 기출문제 다 수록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걸 잘 합격 포인트 같은 걸 다 그 줄 긋고 뭐 이런 걸 다 표기해서 합격의 지름길을 제시했다. 그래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이것만 반복하면 돼요. 반복해서 확실하게 여러분 숙지하시면 합격에 큰 문제가 없다. 그리고 그 동영상 강의를 해서 여러분 이해를 하시라. 그리고 별도 오프라인 특강도 있다. 여기 저희 수강 신청해서 들어오시면은 초대되죠, 공부방에. 거기서 이제 오프라인 특강 있는데 하실 분 신청하세요 해가지고 별도로 또 운영하기도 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머릿말 있죠. 머릿말. 하여튼 지도사 자격 취득이 용이하도록 수시 보완하고 있다. 일목요연한 핵심 정리를 한다. 저는 지저분한 거 안 넣습니다. 다 빼요. 너무 양이 많아. 이 세 권이지 않습니까? 1차가. 근데 이 양이 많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만 딱 넣고 최신 개정된 관련 법규 반영하고 다양한 출제 예상 문제도 얘기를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차례를 보시면 이제 제가 6장, 이게 제가 책을 만든 거니까 10년 전부터. 그리고 매년 시험 나는 거를 이제 합격자들 배출하면 점점 업데이트 시키는 거예요. 이 책만 보셔도 된다. 그래서 6장까지 돼 있어요. 1장은 안전관리 및 손실방지론.
여기 이제 이 법으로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과목이. 다만 순서는 제가 바꿨어요. 이 순서가 맞아. 산업재해조사 및 원인 분석, 안전관리론, 인간공학, 그리고 신뢰성공학, 시스템공학. 여기에서 1, 2, 3장이 좀 많이 나고요. 4장까지. 그 5장, 6장은 한 두세 문제씩 나요. 그 전체적으로 난다. 어디 몰빵하는 게 아니라 특히 1장부터 인간공학까지 4장까지는 많이 난다. 그래서 25문제잖아요. 골고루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이사항은 이제 이게 과년도 출제 문제를 2과목 책자에다 실었어요. 1과목이나 3과목보다는 양이 좀 작아. 그래서 산업안전 일반이 양이 좀 작습니다. 늘라면 한도 끝도 없는데 제가 많이 축소를 해서 꼭 필요한 것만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기출문제, 과년도 기출문제를 3회부터 다 넣었어요. 2025년까지. 특히 이제 최근에 이거는 해설까지 넣었어요. 그래서 해설을 뭐 들으셔도 되고, 동영상에 있으니까 보셔도 된다. 그래서 이 과목은 이 골고루 난다. 골고루. 이게 안전관리 및 손실방지론은 개념, 이론 여러 가지, 시스템, 손실방지론. 그리고 이제 출제 예상 문제들을 넣었는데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체크해서 내가 틀렸다 그러면 내 이해력을 테스트만 하면 되는 거고, 실제 중요한 건 과년도 기출문제다. 이거는 아꼈다가 시험 보는 한 달 전에 그때부터 풀기 시작하시면 돼요. 아끼셔야 돼. 이걸 외우시면 안 돼. 기사 시험하고 지도사 시험은 다릅니다. 기사 시험은 그 전에 그 과년도 기출문제 답만 외워도 합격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지도사는 똑같은 문제 안 납니다. 유사한 데서 나긴 나지만 똑같은 문제는 없다. 기출문제 괜히 달달 외워봐야 시간 낭비고, 오히려 내가 테스트할 시간, 그거를 좋은 답안, 출제 문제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끼셔야 돼. 그래서 이건 3월달 시험, 3월 말에 시험 보니까 2월 말이나 3월부터 시간 딱 정해서 풀어보시길 바란다. 특히 최근에 문제는 더 아꼈다가 맨 나중에 풀어보시는 게 맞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이거는 시험 대비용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충분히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죠. 1과목, 2과목, 3과목 그 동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라. 그걸 이제 만약 내년도 전에 금년도 12월 말까지 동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그 내년 1, 2월에는 책을 자꾸 봐라, 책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달 3월은 이제 기출문제를 보고 보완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최근 25년에 시험 난 기출문제를 넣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그 6장 있죠. 어떤 문제가 나는가 하는 거를 이제 맛만 보시라고. 요거는 이제 앞에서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에 이제 해설이 있어요. 해설. 그 자세한 건 해설을 참여하시면 되고, 요거는 오리엔테이션이니까, 아, 2차, 2과목 시험은 이런 식으로 나누는구나. 요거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26번부터 50번까지가 2과목이에요. 26번. 2025년에 이렇게 났다 이거예요. 안전교육 방법 딱 나오잖아요. 그죠? 요 여러 가지 방법인데 요거가 어떤 걸 얘기하느냐. 그래서 프로그램 학습법. 요 보면 딱 나와요. 스스로 자신의 성장, 주도적인 학습 방법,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찾으면 돼요. 쉬운 거예요. 그 다음에 학습 지도 원리 자주 나죠. 그래서 각자가 지는 거 개별화의 원리예요. 이런 식으로 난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알 거는 안전교육 방법 몇 가지, 그 다음에 학습 지도 원리 뭐 몇 가지, 이렇게 구분만 하면 답은 딱딱 찍는다. 그 다음에 제조물 책임법도 있죠, 책에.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 거. 그러면 이제 이거, 이렇게, 결함조절 발견하시던 사실. 사유에 해당하지 않은 거, 과학기술. 이게 틀린 걸 고르는 거죠. 그 다음에 적응 기제에 들어가는 거. 이거는 뭘 얘기하느냐. 이거는 한미하다, 백일몽이다, 승화다. 이런 거는 다 교재, 어디 안전교육 분리에 다 있다. 그래서 이런 게 시험이 난다. 이게 이제 사지선다형이니까 <clears throat> 개념만 자꾸 구분만 되면은 탁탁탁탁 찍을 수 있어요. 특히 그 법령하고 1과목, 2과목은 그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려, 공부한 사람들은. 근데 문제는 3과목에 쥐가 나죠. <laughs> 그래서 앞에 거 빨리 보시고 틀리는 건 딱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잘 모르는 거 딱 표시하고 다시 한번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 30번 문제는 이제, 특별안전교육, 특별교육, 특별교육을 어떤 걸 시켜야 되느냐. 근데 요 부분만 설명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맞지 않는 건 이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해 발생 원인, 그 이론의 휴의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요 심리, 기계, 환경, 기계, 인위적 요인들이 있다. 그렇게 보면 되시고, 툴박스 미팅 순서를 나열한 거. 그래서 TBM은 책에 다 나오죠. 도입을 해서 점검, 정비, 작업 지시, 위험 예측, 확인. 요 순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만약 내가 공부가 안 됐다 하더라도 이 도입이 제일 먼저겠죠. 처음과 끝을 항상 찾으라 그래요. 그러면 맨 마지막에 확인이에요. 그러면 니은과 리을이 들어가죠. 여기 이제 니은과 리을 들어가죠. 이렇게 찾아도 돼요. 그 도입 다음에 점검이 정비냐, 작업 지시냐. 점검하는 게 우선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냥 몰라도 이 내용, 그 시험 보는 요령만 잘 습득하시면은 정답 찾기는 쉽다. 그 다음에 이제 심의 의결 거쳐야 할 사항이 아닌 거. 이거는 달달하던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위험성 평가 기법에 관한 설명은 옳지 않은 거. 이런 걸 딱 갈표치해야 돼요. 시험 문제 받으면은. 아닌 거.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고 딱 찾는 거예요. 그렇게 어떤 문제가 나는가만 중점을 둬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근데 상시근로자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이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50명과 300명이잖아요. 300명 이상은 좀 안전사고가 좀 잘 발생되지 않는, 뭐 소프트웨어 이런 거는 300명이 맞아요. 금융업, 그리고 정보 서비스. 나머지 제조업 이런 거는 50명 이상의 안전보건 관리 책임자를 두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구분만 잘 하시면은 금방 찍어요. 이거. 어렵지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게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제 책자에도 있지만, 요 T를 이제 내는데, 요거 and잖아요. and는 그 옆으로 쓰면 되고, OR, 이게 OR, and, 이거 and고, AND는 그냥 곱하기니까 옆으로 쓰면 돼요. 요것도 AND죠. 근데 이건 OR잖아, OR. 요렇게 휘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T가 얘기하느냐 그랬을 때 요걸 보시면 돼요. 여기 봤을 때 요거가 나온다 하는 게 나와요. 요거 AND니까 X1 이게 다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또 AND니까. 요거만 나누면 돼. 그럼 요거 이렇게 나눠서 넣으면 되니까 금방 찾아 이거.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쉽게 쉽게. 그 다음에 신뢰성 척도에 대한 이거 제 책에 보면 이제 공식이 나와 있어. 예, FT. 고장 분포 함수죠. 스몰. 고장 밀도 함수. 요건 고장 함수. 이렇게 고장률 함수. 여기서 틀리는 게 뭐냐. 그래서 기역니은 디귿 이거 아니다. 이게 눈으로 딱 보면 돼. 1-RT, 요건 미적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를 공식 몇 개 안 돼요. 딱 보면 눈에 익은 거와 안 익은 거 찾으면 끝이다. 그 다음에 해조 기법인데 여기에서 의미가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이 다른 거는 그냥 논리적으로 맞아. 그러니까 이건 뭐랄까, 좀 감소시키려고 하는 기법 아닙니까? 그래서 증가, 이거는 잘 맞지가 않다. 이거 감소로 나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어 단어를 보시면 돼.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고장 유형. 근데 FMEA는 다 곱하기로 돼 있어요. 이렇게 심각도 S, 발생도, 검출도 책에 보시면. 그래서 이게 SOD가 다 곱했을 때 제일 점수가 높은 거, 가장 높은 거. 그러니까 요거는 곱해 보세요. 요거 30에 90 나오죠. 요거는 120 나오죠. 120. 그 다 곱해보면 3, 7, 7, 63. 이게 제일 높죠. 그럼 딱 그냥 치면 된다. 그러니까 개념만 딱 아시면은 뭐 점수 내기가 좀 쉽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저 계산기 갖고 들어가지 말라 그러죠. 그냥 암산으로 할 수 있는 건 하고 더 복잡한 건 그냥 찍어라. <laughs> 이렇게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여러분 선배들 다 그래서 학교 다 했습니다. 복잡하게 뭐 한다고 해서 정답을 찾아내는 게 아니다. 문제를 잘 봐야 된다. 40번. 여기 병렬이죠. 이건 직렬이고. 그러니까 요거 1-A, B, 직렬은 같이 한다 그랬죠. 병렬은 1-. 그 여기 두 개잖아. 두 개에다가 전체 또 1-. 끝. 그 다음에 유연성 평가할 때 참여자, 근로자 참여하는 거. 그 아까 법률, 고시에 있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뭐냐? 다다. 그냥 자꾸 보다 보면 그냥 탁 나와요, 이건. 그 다음에 논리식. 요거는 논리적, 이제 제 교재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수학, 뭐 이런 걸 상식 배울 때 분배법칙이라는 게 있어, 분배법칙. 거기에 의해서, 이게 이걸로 된다. 그래서 요거 해설을 잘 보고, 논리적으로, 그냥 상식적으로 찾아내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간공학을 기업에 적용하는데 기대효과. 인간공학을 기업에 적용하는데 기대효과는 생산성 증가, 뭐 재해율 감소 뭐 이런 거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옳은 거. 감소니까 아니잖아. 저하도 아니죠. 노사간 신뢰구축 좋아. 동그라미. 이렇게 헷갈리지 마셔야 된다. 문제하고 답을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 점수가 더 올라가요. 그냥 어떤 분들은 덤벙덤벙 대다가 나와서 후회해. 아, 거꾸로 봤네. <laughs> 그런 게 많아요. 그 외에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 다음에 인증 대상과 구조 부분 변경해야 하는 거. 그래서 설치 이전 시 구조 부분 변경 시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건 리프트다. 요것도 별표에 있어요. 별표에 있는데 또 나는 거죠. 그 별표를 잘 보시면은 아, 그런 게 나온다. 재조사 시 유의사항, 옳은 걸 다 골라라. 그렇죠? 요게 틀리는 걸 찾는 게 빨라요. 목격자의 추측적인 말은 참고를 한다. 추측적인 거는 안 써줘요, 우리는. 예. 참고만 아니라 추측하는 건 안 된다. 재조사할 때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객관적이고. 그죠? 그래서 재발방지, 책임 추궁이 아니라 재발방지 맞고, 공정하게 조사해야 된다. 뭐 이런 거죠. 아, 요거네. 답은 이게 참고한다가 맞는 거고, 요거가 틀린 거죠. 주관적 입장이 아니라 객관적 입장이에요. 여기 문제야. 그 단어를 딱 보면 답이 딱 나와요.
그 다음에 46번 3단계. 이거 재발생 연구 단계인데 이건 답이 두 개로 나왔어요. 이렇게 써준 거죠. 여기서는 이제 재 상황 파악의 이제 전제 조건, 그 다음에 사실확인의 1단계, 2단계, 3단계, 2, 3, 4 마지막. 근데 이게 설명하기 뭐 하다 뭐 항의가 들어오니까 두 개 다 맞게 해준 거죠. 그래서 3단계 엄밀히 얘기하면 이거죠. 근본적 문제의 결정. 그렇지만 봐줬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뭐 계산하는 건데 여러분 그 시험지에서 계산하면 돼요. 암기로. 저기 간단하게. 이거 안 찍어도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 계산기 쓰시든지. 그래서 강도를 구하는 거 강도예요. 그 강도를 하면 이거예요. 근로시간분의 연 근로시간 다 집어넣어야죠. 거기에다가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 하면 약 10.30. 그래서 이게 나온다. 요걸 아느냐? 그리고 계산해보면 돼요. 이런 거 연습 문제 많이 있어요. 한 번만 해보면 그다음부터 강도율이니까 근로시간분의 손실수, 근로손실수. 그렇게 금방 나온다. 그 다음에 의자 설계 시 일반 원칙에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그게 뭐 정적 자세. 이건 상식으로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근골격계 고시에 근골격 부담 작업에 해당할. 이거는요, 그 고시에 보면 쫙 나오잖아. 뭐 몇 시간, 3시간, 2시간, 12시간. 그게 이제 이 2시간이고 이게 뭐 4.5km예요. 요게 틀렸다는 얘기인데, 요거는 외울 수도 없고 그냥 눈으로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안 맞다 하는 건 탁 찍는 수밖에 없어요. 그냥 요런 게 좀 어렵죠. 그 다음 청각적 표시장치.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거. 근사성, 검약성, 분리성, 양성, 변동성. 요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변동성은 있으면 안 되죠. 그래, 원래 변동성이 아니라 불변성이 있어야 돼. 동일한 신호에 동일한 정보. 그렇죠. 그 변동성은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근본적인 거를 그냥 물어봐요. 너 아느냐 모르느냐. 이런 거. 그래서 외우지 말라 그러잖아요. 제가 자꾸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구분이 돼요. 개념 파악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 과목은 여러분 70점을 얻어야 돼요. 제가 1차 시험에 볼 때 1과목 80점, 2과목 70점, 목표 점수, 3과목은 50점만 맞아라. 이건 과락만 면하면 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합격한다. 그래서 이거 복규는 점수 받기 좋아요. 80점 맞기가. 그리고 안전 일반 2과목도 조금 어렵게 난다 하더라도 70점 맞기는 그렇게 무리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 데서 점수를 따셔야지만 전체적으로 60점을 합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과목 열심히 골고루 난다 했어요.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